세훈이 한번 가겠습니다.
세훈이 이 골 때려.
자, 한강버스 여러분.
나 그림만 봐도
자, 마곡에서 잠실까지 두 시간 칠 분.
야, 차로 아이씨, 지하철 타고 가면 삼십 분만, 삼, 사십 분 만에 갈 것을.
<laughs> 출퇴근 기능 없는 굼벵이 한방버스.
와.
소제목이 다 있죠? 지하철은 사십삼 분, 한강버스는 두 시간 칠 분, 세 배 더 걸려. <laughs> 다만,
네.
다만,
어, 다만 그래.
하지만 출퇴근 용이하게 만든 한강버스지만
어,
어,
어.
운항 초기입니다.
어,
적응해야 되니까 출근 시간은 운행 안 하겠습니다.
어, 진,
<laughs> 시간이 늘어났잖아요. 거기에 대한 변명이 한강 수심이 바다보다 낮아가지고 배가 속력을 내는데 한계가 있다.
음,
빨리 달리는 게 능사는 아니라고 <laughs> 판단해 백이십칠 분으로 정한 거다.
음,
아, 나는
하지만 오세훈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한강버스는 퇴근을 하면서 하루 동안 받은 스트레스를 다 날려버릴 수 있는 힐링의 공간이 되고 <laughs> 어, 외국인들에게는 꼭 타봐야 되는 서울 명물로 등극하지 않을까 기대한다.
어,
아, 나 이것도 이것도 한마디 할게. 이걸 타면서 힐링을 해서 행복한 게 아니라 출근 시간을, 그러니까 퇴근 시간을 아껴서 그 이후에 여가를 갖는 게 행복한 거예요, 직장인들은.
오.
근데 이거 타고 두 시간 걸려서 힐링 찾으라 그러면 미친 거지.